안녕하세요. 오치종합사회복지관 카리타스 작은 도서관 담당 백미연 사회복지사입니다. 지난번 종이로 접는 세상에서는 팔각상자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들 집에서 잘 사용하고 계시나요? 이번 종이로 접는 세상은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오늘은 다용도 꽂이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양진희 선생님을 모시고 시작해 볼까요? 영상을 보고 천천히 따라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어, 힘드시진 않으신지 모르겠, 모르겠어요. 외출하실 때 모자 꼭 쓰시고 목도리도 잘 준비하셔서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요, 음, 이렇게 연필꽂이나 정리함 같은 정리함 만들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두 개 모양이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이렇게 된 것도 있어가지고 두 개를 하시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연결 따로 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시작해 볼게요. 우선 이렇게 생긴 종이가 여덟 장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지금, 어, 이 바, 두 장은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바닥을 만들 거고요. 여섯 장은 여기 옆면을 만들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덟 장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이렇게 생긴 각지가 여덟 장 있는지도 확인해 주세요. 자, 확인하셨죠? 그러면 저희 먼저 여기 밑에 있는 바닥부터 만들어 볼게요. 바닥은 방석접기 하셔서 다림질 해주시고 펼쳐서 또 방석 다림질, 그리고 방석접기. 자, 이렇게 방석접기가 다 접어졌잖아요. 그러면 얘를 씩 돌려서 다시 한번 방석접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다시 한번 쭉쭉 다림질. 아, 이거 사이즈는요, 제가 집에서 짜투리 종이로 만들어가지고 작은데 이거보다는 좀 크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방석접기 두 번을 지금 하시, 하셨죠. 그래서 이거를 펼치시면, 펼쳐서, 펼쳐서 보시면 지금 여기 이렇게 네모 큰 정사각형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풀칠을 꼼꼼하게 다 발라서 하시고, 여기 각지를 보시면 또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clears throat> 네모가, 마름모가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이 각지를 대주세요. 그리고 이 각지 위에 풀칠도 꼼꼼하게 해주셔서 이제 아까 덮어주세요. 덮고 한번 이렇게 쓱쓱 밀어주시고, 그래서 아까 돌렸던 방석접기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바닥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똑같이 한 장 더 접어주시면 돼요. 지금 바닥이 이렇게 두 개 완성됐어요. 이제 옆면은요, 옆면 만들 건데 옆면은 좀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옆면은 네모 접기 다림질 해주시고, 네모 접기 한 번 더, 두, 네모 접기 두 번 하신 후에 펼쳐서 가운데로 맞춰 대분접기.
이렇게 절반 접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대문접기가 되잖아요. 이렇게 대문접기 하셔서 여기 보면 여기가 지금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벌어진 쪽에 손가락을 싹싹 한번 넣으, 넣고 이 끝까지 가면 이렇게 붕 뜨잖아요. 붕 뜨면 여기를 살짝 맞춰서 내려주시면 중심선에 맞춰서 내려주시고, 내려서 집처럼 지붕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쪽 왼쪽도 이렇게 벌려진 부분에 손가락 살살살살 넣으면 여기 끝까지 들어가죠. 이 끝까지 들어가는 데서 이렇게 내려서 중심선 맞춰서 지붕 접듯이 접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접어진 걸 다시 이제 펼쳐서 여기 기다란 네모 보이시죠? 기다란 네모에 풀칠을 또 빠짐없이 꼼꼼하게 꼼꼼하게 해주시고, 여기는 또 한 번 더 해주시는 게 좋은 게, 여기 이렇게 보면 세모 모양으로 보이잖아요. 이 세모 모양 안쪽으로도 풀칠을, 여기는 꼼꼼하게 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한 번 정도 풀 한 번 지나왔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풀칠 해주시고, 아까 여기 각지 있었잖아요. 각지를 여기 밑에다가 이 선에다가 각지를 너무 맞춰서 대버리면 이게 접혀질 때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옆에나 위, 위, 아래, 옆, 좌우에 좀 간격을 두시고 붙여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 또 풀칠 살짝 해주셔서 덮고, 아까 우리 이렇게 접었던 것처럼 모양, 접어진 대로 모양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다림질 한번 쓱쓱 해주시면 이렇게 모양, 옆 모양 완성이에요. 이거를 여섯 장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섯 장 접었잖아요. 이게 지금 모양을 보시면 어, 나는 이 모양이 좋다. 여기 약간 모양이, 어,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나는 그냥 한 모양으로 하겠다. 어, 본인 <laughs> 선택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 따로, 어, 두 가지 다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난 좀 이렇게 색깔이 좀 나오, 다르게 하는 게 좋다라고 하신, 하시는 분들은요. 우선 지금 이 모양입니다. 우선 지금 아까 우리가 지붕 접어, 이렇게 지붕 접었잖아요. 지붕을 접었는데 이렇게 지금 접어, 접어져 있는데 이 상태로 여기 한쪽 면만 풀칠을, 풀칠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풀칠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도 이 모양과 똑같이 이렇게 여기에 붙이시고 여기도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옆 맨 바깥쪽에, 바깥쪽에 지금 모양을 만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가운데 모양 이거를 다시 한번 안쪽으로 접어주시고 얘도 붙였던 쪽 반대쪽에 안쪽으로 한번 살짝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 이 가운데, 가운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양옆으로 날개를 양옆으로 벌려주시면 벌려주시고 여기 이렇게 이 남은 아까 남은 한 장 남은 날개를 서로 붙여주시면 풀칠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 모양이 이 모양이 됩니다. 이거를 바깥쪽으로 빼면 이렇게 이걸 빼셔도 되고 이걸 안 빼셔도 되고 이렇게 풀칠하겠습니다. 자, 이걸 안쪽에 안쪽에 풀칠하셔서 여기 살짝 이렇게 틀어줘도 어차피 각지가 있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세우고 다시 또 여기도 이렇게 바깥쪽으로 붙일 거니까 여기다 풀칠을 해서 여기도 풀칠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세워주면 이렇게 옆에 옆 모양이 지금 다 완성됐어요. 아까 우리 지금 이렇게 바닥 만들었잖아요. 바닥 만든 여기 네 기, 네 세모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풀칠을 꼼꼼하게 하셔서 여기 바닥 밑에 여기 네모에 맞춰서 가운데 두시고 얘를 살짝 옆에서 이렇게 풀이 잘 붙을 수 있게 또 옆에도 이렇게 이렇게 붙여놓으면 상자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 옆면에 이게 풀이 잘 안 붙으면 글루건으로 작업해도 되거든요. 네, 잘 붙을 거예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쓱쓱 다듬어 주시면 풀이 잘 붙어요. 그래서 지금 이 모양 크기가 좀 비교되죠. <laughs> 어, 이 모양이 하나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는 그냥 똑같은 모양으로 다 하겠다 싶으시면 이거는 <clears throat> 모양을 그냥 하나 똑같이 다 겹쳐서 각을 한 번씩 만들어 주시고 가운데만 이렇게 잡아주시고, 가운데는 항상 가운데는 항상 이렇게 양옆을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가운데 이렇게 펼쳐놓는다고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양옆에 기둥처럼 생긴 거는 여기 두, 두 개가 있잖아요. 얘를 하나를 암, 암, 두 개, 암, 암 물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풀칠을 하시고 여기는 안쪽도 같이 풀칠, 여기를 안쪽 다 풀칠 하셔서 여기 이렇게 안 물어주시고, 또 여기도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안쪽에 풀칠, 여기도 이렇게 풀칠 하셔서 여기 이렇게 안 물어주시고 여기도 안 물어주시고, 그러면 아까와는 다르게 한 모양으로만 나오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기둥이 옆면이 완성됐으니 아까처럼 다시 또 바닥, 바닥에 맞춰서 옆면을 다림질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건데요. 저는 보통 이렇게 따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분, 어떤 분들은 그냥 여기 이렇게 여기 풀칠해가지고 이런 모양으로 겹쳐서 두 개 붙여서 쓰시는 경우도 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원하시면 여기 풀칠해서 겹쳐서 이렇게 두 개 연결된 모양으로 쓰셔도 됩니다.
오늘은 다용도 꽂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들 잘 만드셨나요? 다음번 카-, 종이로 접는 세상이 벌써 마지막 시간입니다. 다음번에는 어르신들을 직접 만나 뵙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카리타스 작은 도서관에서 뵙겠습니다.